자, 31번 문제 봐봅시다. 자, A, A를 지나고 얘랑 접하는 두 직선이 수직일 때 두 기울기의 합을 구하라고 하는 겁니다. 자, 일단은 여기에서 뭘 보시면 되냐면요. 구하고자 하는 목적이 이제 두 기울기에 대한 합을 물어봤죠. 어떨 때는 두 기울기의 곱을 물어보기도 하고요. 자, 어찌됐건 얘는 이제 어떻게 풀어내면 되냐면 기울기가 미지수고요. 그 다음에 구하고자 하는 목적 자체가 합이나 곱의 꼴을 물어보잖아요. 그러면 아, 이 문제는 근계수 관계. 그러니까 이거 관련된 문제다라고 생각하고 접근하면 조금 더 빨리 풀 수 있고요. 이 문제는 그렇게 심한 문제로 출제되지는 않고 생각보다 시험지 앞 페이지나 앞부분에서 출제가 되기 때문에 풀이 방법만 알면 빠르게 풀어낼 수 있습니다. 자, 일단은 이 기울기를 미지수라고 가정을 합니다. 그래서 y는 1, a, a를 지난다고 했으니까 x-a 플러스 a라고 설정하고요. 얘 두 개 접하니까 접하면 두 함수 같다라고 하고 판별식을 적용하잖아요. 그래서 자, x제곱 마이너스 4x 플러스 10, 그 다음에 m의 x-a 플러스 a라고 정리를 합니다. 자, 그러면 지금 요 녀석을 왼쪽으로 보내면은 지금 정리를 다시 하면 x제곱에 마이너스에 m 플러스 4의 x로 정리가 되고 플러스 10에 플러스 am 마이너스 a는 0이라고 정리가 될 거예요. 자, 그래서 이거 판별식을 할 겁니다. 자, 판별식을 하면은 m 더하기 4의 제곱 마이너스 4에 10 플러스 am의 마이너스 a가 되겠죠. 자, 전개를 한다면 m제곱 마이너스 8m 플러스 16 마이너스 40에다가 마이너스 4am에 플러스 4a 이렇게 됩니다. 자, 그래서 여기에서 지금 이제 m에 대한 2차 방정식으로 해석해서 m에 대한 내림차순 정리를 한다면 얘는 m제곱에 그 다음에 여기 m으로 뽑아내면은 8 마이너스 4a의 m이 되고요. 그 다음에 요거 계산하면은 마이너스 24, 그러니까 4a의 마이너스 24는 0 이렇게 됩니다. 자, 그래서 우리가 구하고자 하는 목적을 이거 만족하는 m의 값을 m1, m2라고 가정을 해요. 그러니까 목적 자체는 이거죠. 이 둘의 합을 구하라고 하는 겁니다. 그래서 m1 더하기 m2는 1차항의 계수 요거 부호 바꾸면 되죠. 4a의 마이너스 8이다 라는 사실을 알고 a를 구할 수 있는 조건이 두 기울기의 곱이었어요. 두 직선이 수직이니까 두 기울기의 곱 m1 곱하기 m2 걔가 4a 마이너스 24가 되는데 요 녀석이 마이너스 1이 된다라는 거 아닙니까? 이렇게 된다라는 거죠. 자, 그래서 얘를 a를 다 구하지 말고 이렇게 정리하죠. 4a는 23이야 라고 정리해서 여기다 대입하면 답이 나올 겁니다. 자, 그래서 이 문제에 대한 정답은 뭐가 되는 거냐면 4a 마이너스 8이잖아요. 그래서 23에서 8을 뺀 거 하니까 답이 15가 정답이 되는 겁니다.